자, 이 문제에서 먼저 이렇게 정리를 해봤는데요. 얘가 5몰이 있고 나가 이제 4몰이 있다고 봤을 때, 자, 얘부터 한번 볼게요. 자, Y 원자수인데 이 Y 원자수는 얘가 어떻게 있든지 간에 여기도 4개, 여기도 4개 있잖아요. 지금 4몰이면 만약에 뭐 2몰, 2몰 있어도 2, 4, 8, 2, 4, 8 하면 16개 나오고요. 얘가 1, 3 이렇게 있어도 Y는 4개 이렇게 하면 16개 나와요. 얘가 어떤 식으로 존재하든지 간에 Y는 16개가 나옵니다. 자, 그러면 얘가 이제 진짜 값이 16이라면 얘는 진짜 값이 14겠죠. 자, 그래서 얘가 지금 A몰 있고요. 얘가 5 빼기 A몰 있다고 할게요. 왜냐하면 전체가 5몰이니까. 자, Y 한번 계산을 해보면 4A 더하기 2배 하면 10 빼기 2A인데 이게 14개죠. 자, 그러면 A는, 자, 2A는 넘어가면 4니까 A는 2가 나옵니다. 자, 그래서 여기 2하고 3을 넣을게요. 2, 3 이렇게 존재하죠. 자, 그러면 요걸 이제 계산을 하겠습니다. 여기 진짜 값이 얼만지. 자, X가 총 2개죠. 2개고, 그 다음에 Z가 총 3개네요. 그러면 결국은 6의 진짜 값은 2분의 3이죠. 그러면 1의 진짜 값은 4분의 1이겠죠. 자, 그래서 자, 지금 Z가 1개 가진다고 보고 얘가 1이면, 자, 얘가 3이면 요 4 만족하고 4분의 1이 되죠. 자, 여기까지. 자, 그 다음 우리 가에서 한번 살펴볼 텐데요. 자, 가에서 보면 지금 여기 보면 3개의 Z가 있죠. 자, 3개의 Z의 질량이 일단 4.8이니까 1개의 Z는 1.6이 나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이제 다 풀어서 각각을 다 질량을 한번 계산을 해봅니다. 그럼 Y는 14개죠. 그 다음에 Z는 3개인데요. 이것의 질량이 8.6입니다. 그럼 여기다가 4.8을 넣고요. 그 다음 두 번째 나에서도 요거를 전개를 합니다. 하고 Z 대신에 1.6을 넣어요. 그러면 XY에 대한 식이 나오겠죠. 자, 그것을 연립하면 X는 1.2가 나오고요. Y는 0.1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우리 각각의 원자량을 다 구해놨고요. 그 다음에 3개의 X, Y 4개. 자, 요게 W죠. 나에서 얘의 질량을 W라고 한댔는데 나에서 얘는 3개니까 그러면 계산을 하면 얘 이제 이거 가지고 XY4를 하면 1.6이 나오죠. 그래서 W의 질량은 4.8이 나옵니다.
자, 요 W 대신에 4.8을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X의 원자량 1.2, 그 다음 Z의 원자량 요거를 계산해주면 답은 3.6입니다.